안녕하세요. 남양주에 위치한 명지암 천간장군보살입니다. 경자년 해오년 음력 3월달 이번에는 용띠 할 차례예요. 용띠. 용띠들 많이 움츠리고 있는데 또 관재수가 또 내 발목을 잡죠. 크게는 형살. 이게 뭐냐면 이제 뭐 지금 뭐 사실 뭐 전 국민이 다 형살이 다 뻗쳐 있다고 보시면 돼. 이게 지구촌 역병으로 인해서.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힘든 게 또 용띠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용띠인 분들, 내가 사업을 하면서 나하고 맞지 않는 사업을 하면서 내가 그 가게에 그 사업장에 매였다거나, 그것도 또 형살이지 창살 없는 감옥이니까, 내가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 사람이랑 같이 있어야 된다거나, 아니면 풀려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로 인해서 시달림을 당한다거나, 이게 다 형살이야. 이런 게 이제 다 이제 나를 좀 묶어놓고 옥조이고 내 발목을 잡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내 마음대로 나는 하늘을 날고 싶은데 하늘을 날 수 없는 그런 상황들. 근데 이런 거는 푸셔야 돼요. 가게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얼른 가게가 나가게끔, 이제 뭐 지금 뭐 시국이 이런데 어떻게 가게가 나가느냐, 다 나갑니다. 그래도 나가게끔 방법을 찾아서 방법을 하시고, 그리고 관재수에 걸려서 내가 곧 진짜 누구 말대로 감옥살이하게 생겼어, 이러신 분들은 관재 푸시면 돼요. 관재 풀고 해결 방법 있어요. 예, 관재 푸시고, 그리고 또 내가 뭐 이별을 굳이 해야 되는데 그 이별을 할 수가 없는 상황, 그럼 뛰어나려면 뛰어드려요. 그리고 어떤 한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. 내가 형살에 안 갇히다 보니까 내가 누군가를 옥죄이고 싶어. 이거 사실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데 뭐 그런 저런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런 거는 좀 풀고 넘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그걸 염두에 두시고. 21살 친구들, 친구 따라 강남 가는 형국이야. 이게 뭐야? 내가 좋은 일에 휘말려서 좋은 데 가면 좋지만, 좋은 데 휘말리지 않고 나쁜 데 휘말려서 나쁜 데 가면 내가 내 스스로가 나쁜 일이 벌어지라고 자초하는 거거든. 되게 알기 쉽게 내가 지금 풀어서 얘기를 하는데, 자중하세요. 화가 나도 화를 좀 삭히세요. 왜 화나는 대로 다 하고 살아야 되는데. 그쵸? 그래서 조금만 좀 참으세요. 참고 있다 보면 좋은 일이 있으니까 조금만 참고 이 시기만 넘어갑시다. 그리고 남의 말 3일이면 끝나. 요즘에는 뭐 인터넷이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사람들을 좀 괴롭히는 편이기는 해도 조금만 참으세요. 참아야지 내 인생이 편해요. 아셨죠? 33세.
이제 33세에 처하신 분들도 이제 흘림성주라 해서 운이 반 정도는 들어오는데, 근데 본인 스스로를 복 갖춰서 못 살아. 어? 연인도 못 갖춰, 사랑도 못 갖춰, 직장도 못 갖춰. 그냥 떠나고 싶어. 이거 <laughs> 떠난다고 답 안 나오거든요. 집 나가면 개고생인 거 아시죠? 나가지 마세요. 지금 직장 두면 직장 없어요. 직장 그만두면 직장도 떠나지 마세요. <laughs> 마시고 그냥 내가 내 승질에 못 이겨서 내가 내 걸로 그냥 내가 열이 받아서 그런다라고만 생각을 하시고 조금만 좀 참으셔. 도닥도닥도닥, 응? 차근차근히 좀 하나하나 해결 좀 해 나가시게. 그러면 45세 <laughs> 바라만 보다가 어? 내 거 되는 거 아니라 바라만 본다고 내 거 되는 거 아니고, 어? 가지려고 노력을 하세요. 이제 45세 되신 분들은 또 반대야. 바라만 본다고 내 거 안 되거든. 아니 저게 내 거였으면 하고 내 속으로다가 침만 뚝뚝 흘리고선 바라만 보고 있는 거지. 그게 어떻게 내 거가 돼. 그러니까 내 거 되려면 쟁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지. 그 방법이 뭐겠어? 내가 스스로 내 걸 만들려고 노력을 하셔야죠. 그쵸? 그냥 물구렁이 바라보고 있는다고 내 거 절대 되지 않습니다. 직장도 마찬가지예요. 연인도 마찬가지예요. 돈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그렇다고 도둑질하는 건 아니잖아. 그쵸? 도둑질하고 나쁜 짓을 하라는 건 아니고 내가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찾으라는 거죠. 내가 가질 수 있는 방법 모르시겠으면 <laughs> 전화 주세요. 제가 가르쳐 드릴게. 어? 아셨죠? 57세. 57세 분들 7살 3살에 운 들어온다는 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성주운 들어와요. 기회는 자꾸 놓치고 있어요. 어? 기회를 자꾸 놓치지 마세요. 왜 여태까지도 놓쳤는데 기회 또 놓치냐고요. 47살 때도 한번 놓쳐, 뭐 43살 때도 놓쳐, 그것도 다 놓치고 그 중간중간에 나한테 기회가 조금 조금씩 다 하는데도 그것도 내가 여건이 안 맞아서 놓쳤어 그때는. 그런데 이제는 여건이 맞아. 그런데 나라 시국이 너무 시끄러워. 어? 그냥 뭐 선거 이런 걸로 시끄러운 게 아니야. 이거는 역병으로 인해서 시끄러워. 지구촌 자체가 아주 우주까지 시끌시끌해. 그런데 <laughs> 나한테 운 들어왔어. 근데 이것도 기회를 놓쳐서 되겠어요? 시기를 벌써 한 타임 놓치신 분들도 있으실 거야. 한 타임 놓치신 분들도 있고 이제부터 다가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기회는 많이 오는 거 아니에요. 기회가 닿았을 때, 내가 기회다라고 알고 있을 때 그때 잡아야 기회인 거예요. 기회는 내가 잡는 순간 기회인 거지, 기회가 왔는데 기회가 앞에서 지나갔어. 그건 내 기회가 아닌 거야. 어? 그러니까 <laughs> 내가 기회가 왔다. 지금부터 내가 힘차게 도약해야 되겠다. 내가 조금이라도 한 발자국을 내딛어야 되겠다. 아, 나 저거 계단 한번 올라가 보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운 받으시고 시작하십시오. 그러시면 분명히 좋은 성과 있습니다. 좋은 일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준비하시고 그리고 뛰어보시자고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코로나 감기 조심하시고요.